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마가복음 육 장은 일 절의 기록대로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돌아가신 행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기란, 어, 앞에 나오는 오 장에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역의 장소였던 가버나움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 북서쪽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오가며 사역을 하셨는데 가버나움에 오시기 전 데가볼리 지역에서 귀신을 쫓아내신 사역을 하셨습니다. 아, 데가볼리 지역은 갈릴리 바다 동남쪽 방향으로 넓게 펼쳐진 지역으로 예수님 사역 당시 갈릴리 지역보다 면적이 더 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데가볼리 지역에 사역을 하시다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에 가서 사역을 하셨고 또 그 이후 거기서 자신의 고향인 나사렛 성읍으로 가셨습니다. 나사렛은 가버나움과 함께 갈릴리 지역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사역을 하실 때 갈릴리 바다 좌우편을 오가시면서 쉴 새 없이 사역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오셨을 때는 이 차 갈릴리 사역이 끝난 후였습니다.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은 공생애 기간 총 삼 차에 걸쳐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의 고향으로 돌아오셨을 때가 이 차 갈릴리 사역의 마침이었는데 그 휴식을 제대로 갖지 못하시고 삼 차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하반절입니다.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어, 예수님께서 한 사역의 기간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오셨다면 지친 몸을 추스리는 휴식의 시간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휴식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고향 갈릴리에서 배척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총 삼 차의 갈릴리 사역 중에 매번 고향 사람들과 형제들에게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차 갈릴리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고향으로 가셨지만 예수님의 복음 사역과 치유 사역을 소문으로 들었던 고향 사람들의 반응은 환대가 아니라 문전박대 수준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 절입니다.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예수님께서 일 차 갈릴리 사역 때에는 공생애 초기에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셨는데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고향 사람들이 많은 것을 알지 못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가르침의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의 지혜와 또 예수님의 권능의 손에 감탄했던 것으로 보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지혜의 말씀을 가르쳤고 또 치유의 손길을 베푸셨다라고 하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역에 감탄스러워하면서도 예수님이 자기 지역 출신임을 알고 예수님을 배척하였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무리 지혜의 말씀과 권능의 손을 가지셨다 하더라도 한낱 목수의 아들 목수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어떤 신적 권위도 가질 수 없는 존재라며 배척하였습니다. 목수는 지혜자가 될 수도 없고 목수는 권능을 베풀 수 없다는 편견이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편견에 사로잡힐 때 참과 진리를 볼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출신 지역과 출신 학교를 사람의 평가 기준으로 삼을 때에는 결코 그 사람의 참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편견에 사로잡혀 어떤 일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제대로 알지 못하게 되며 그 사람을 통해 누릴 수 있는 기쁨을 경험할 수 없게 됩니다. 어, 우리가 사람을 뽑거나 사람을 대할 때도 편견에 사로잡히면 적합하고 좋은 사람을 놓치게 됩니다. 편견은 가족 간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말썽을 일으키는 한 자식이나 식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그가 마음을 고쳐먹고 바르게 살고자 무언가를 해보려고 할 때 가족들의 편견 때문에 무시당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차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열두 제자들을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어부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부르실 때 그들의 직업이 어부이기에 편견에 사로잡혀 그들은 나의 제자로서 자격이 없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제자를 부르실 때 직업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직업은 어부 외에도 당시 유대인들의 증오의 대상인 세리도 있었으며 애국주의자 열심당원도 있었습니다. 성격이 급하고 말투가 투박하고 교양이 부족하고 행동이 다소 과격하고 사회적으로 소통이 되지 않더라도 그것들을 제자의 자격 조건으로 삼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사람과 더불어 좋은 공동체를 이루려면 편견을 최소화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직업과 출신과 성격과 다양한 개인 신상 등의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으셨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부족한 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믿어주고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편견 없이 상대를 믿어줄 때 그 사람과 더불어 선한 일을 해낼 수 있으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보내셨던 이유는 부족한 이들끼리 그 부족함을 채워가면서 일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부족합니다. 다른 이들에게 편견을 가지고 배척할 정도의 온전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인간은 다 부족함 투성입니다. 예수님께서 부족함 투성인 제자들을 믿어주시고 권능을 주어 보내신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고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제자들은 편견 없이 자신들을 믿어주셨던 예수님께 보답이라도 하듯 복음 사역을 잘 감당했으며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비록 고향에서 고향 사람들의 편견에 의해 배척을 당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편견 없이 제자들을 부르셨고 믿으셨고 보내셨습니다. 내가 타인의 편견으로 인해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할 때에는 편견 없이 나를 받아주시는 주님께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편견에 사로잡혀 타인을 배척하지 않도록 힘쓰며 오직 예수님처럼 사람의 중심을 보고 사람들을 믿어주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용기를 주는 자가 되고 직장 동료들에게 희망을 주는 자가 되고 자신이 속한 사회 구성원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자로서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하셨음에도 아버지의 구원 사역을 잘 감당하셨던 예수님을 저희들의 주님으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의 부족함을 보고 배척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결코 편견 없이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믿어주시고 나를 보내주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나는 결코 타인을 편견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옵시어 나의 가족, 나의 직장 동료, 나의 공동체 구성원에게 용기와 희망과 하나님의 자녀됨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